Perhaps love is like a resting place Settled from the storm It exists to give you comfort It is there to keep you warm And in those times of trouble When you are most alone The memory of love will bring you home Perhaps love is like a window, 폭풍 위에서 몸을 피하는 응이처 사랑은 우리에게 위안을 주고 우리를 따뜻히 감싸줍니다 또 고통스러운 시간이나 주위에 아무도 없을 때 사랑은 우리에게 힘을 줍니다 어쩌면 사랑은 창문 같은 것 활짝 열린 문과 같은 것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를 좀더 가까이 들어오도록 해서 더 많은 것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우리가 자신을 잃고 어찌할 바를 모를 때라도 사랑은 우리를 보살펴줍니다. 사랑은 구름처럼 보는 일이 있고 강철처럼 단단한 것으로 보는 일이 있습니다. 삶의 방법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감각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랑을 집착이라고 주장하는 이가 있는가 하면 사랑은 집착을 버리고 풀어놓는 것이라고 말하는 이도 있습니다. 사랑이 모든 것, 사랑이 전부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 있습니다. 사랑은. 정말 모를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쩌면 사랑은 바다와 같은 것인지도 모릅니다. 갈등과 아픔으로 가득 찬 바다와 같은 것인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추운 날 모닥불 같은 것, 비가 올때 번개와 같은 것, 만일 내가 영원한 생명을 지니고, 모든 꿈을 실현할 수 있다면 내 사랑은 여전히 당신뿐일 것입니다 <목소리> And some say love is everything Some say they don't know Perhaps love is like the oceans Full of conflict, full of pain Like a fire when it's cold outside Thunder when it rains If I should live forever And all my dreams come true my memories of love will be of you.